안녕하세요. 우리는 달샤벳입니다.
말은 소름이 나. Hey, got it, summer, like you. 너 같은 사람, 너같이 못난 그런 애 만나 내 맘을 네가 알았으면 해. 딱 너 같은 사람 만나봐야 해. 집 앞에 모르고 이기적인 사람 한 걸음 말하고 또 말하고 상처 주고.
한 명 한 명 멤버가 보인다는 점인데요. 각자의 파트에도 뭔가 한 명 한 명 개개인의 특성이 잘 느껴지고 목소리도 톤도 이제 딱딱 들리면서 개성이 있지 않나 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
딱 너 같은 사람 만나봐야
안무부터 뮤직비디오부터 신경을 너무 많이 써주셔서 이렇게 좀 처음부터 끝까지 용감한 형제 오빠와 함께 만든 정말 호흡이 잘 맞았던 앨범인 것 같습니다.
너 같은 안겨있고 싶어. 오늘은 나를 꼭 잡아줘. 밤새다 우리 사랑 얘기만 지그시 지그시.
앞으로 5년, 10년, 15년 더 열심히 하는 달샤벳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
지그시 지그시 포근히 포근히 가는 두 눈에도 그대만 보이네요.